예. 교직에서 한 삼십 년 근무하다가 그동안 에, 앞만 보고 달려왔기 때문에 어르신들에게 봉사를 못해서 어르신들이 봉사하고 싶어서 경로당 회장을 하고 있는 배승철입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일, 제자들이 훌륭하게 잘 자라고 성공하는 걸 보면은 무엇보다도 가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세대하고는 다르지만은 우리 세대에서는 인내하고 그리고 근면하고 성실하게 이렇게 살았던 것인데, 지금 세, 시대의 흐름이 다르기 때문에 사는 방법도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아무튼 누구보다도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우리 시대에는 모두 사는 게 어려웠기 때문에 아무튼 근면, 성실 이거 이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부지런히 일하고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 저축하고 훗날을 기약하고 했는데 요즘은 사는 방법이 다르죠. 우리 시대에는 뭐가 있었는가 하면은 어, 개미와 배짱이 아시죠? 그래서 개미처럼 열심히 일하라고 했는데 요즘은 다르잖아요. 개미처럼 열심히 일해가지고는 골병만 들어요. 배짱이처럼 아무튼 때에 따라서 놀기도 하고 즐겁게 살다 보면은 요즘같이 이게 아이돌이 돼가지고 크게 출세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 시대는 그게 생각도 못했어요. 이런 게 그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사는 방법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우리 시대는 그냥 뭐라 그럴까요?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지들 보면은 아무튼 편안하게 사셨던 분들이 안 계실 거예요. 전부 고생하시고 없이 허리띠 졸라 매가면서 말 그대로 그 보릿고개라고 그러나요? 그 없이 자제들 위해서 그냥 자기는 굶어가면서 살았는데 요즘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달라져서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야 된다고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자서전까지 남길 만큼 훌륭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 이런 것들을 어, 젊은 사람들이나 자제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세상이다 보니까 뭐라 그럴까요? 그 인내가 없는 것 같고 너무 자기주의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같을 때 정말 제일 걱정이 되는 게 쓰레기인데, 저는 정말 휴지 한 통 가지면 일 년 이상을 씁니다. 집에서는 휴지 안 써요. 행주로 쓰지. 근데 요즘 전부 휴지로 쓰고 물티슈인가 해서 다 닦아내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우리 가정 집에, 우리 집에서만 해도 그러는데 이게 우리 아파트 또 우리 구, 우리 나라 전 세계적으로 나오는 거 보면은 쓰레기 산들이 일 년이면 몇천 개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특히 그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지 배달 음식이 돼가지고 뭐 하나 시켜 먹고 나면은 먹는 건 얼마 안 되는데 버리는 쓰레기는 아무튼 한 보자기가 나와요. 그런 게 제일 마음에 안 들고, 조금 귀찮더라도 내가 조금 희생을 하더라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나가서 먹고 쓰레기 좀 줄였으면 하는 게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가장 시급한 젊은이들에게 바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쓰레기 문제, 특히 가정에서 쓰는 뭐 휴지, 물티슈, 그 배달 음식에 대한 거, 그런 것을 또 정부에서 나라에서 얘기하듯이 조금만 분리수거 해주면 좋을 텐데 그냥 모르게 갖다 버려버리고 하다 보니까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갑자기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쓰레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내가 사회인이 되고 성인이 되고 우리같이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 정말 후회하지 않고 살아왔는가 반성할 줄을 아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해요.